거의 마지막으로 객가상인을 하겠습니다. 이게 중국 지도인데요. 이쪽이 중원입니다. 중원에서 중국 역사에 의하면 북방민족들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죠? 거란도 오고 흉노, 뭐 선비족, 그 다음에 나중에 몽골족, 만주족, 뭐 여진족 막 이렇게 오면 연쇄적으로 이 중원에 있던 사람들이 못 견디고 남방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세 차례에 걸친 대규모의 천도, 어떤 사람은 뭐 5차례 그러는데 크고 작은 천도들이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복건성, 푸젠, 광둥, 광동, 장시, 강서 이쪽 지역에서 이렇게 크게 세 곳에서 흩어져서 이렇게 사는 거죠. 그래서 장시 깐조우라는 데 가면, 깐조에 가면 이게 천도, 객가 천도 했던 걸 기념하기 위한 이런 그릇이 이렇게 쫙 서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장시, 광동, 복건, 푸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왜 이 사람들을, 중원에서 내려온 사람들을 객가라고 불렀냐 하면 손님 객자지 않습니까? 손님객. 청나라 말기에 막 민란이 막 일어나고 막 혼돈한 시기에 이 객가 사람들, 그전에는 이제 객가라고 안 불렀죠. 이 중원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하고 원주민들 간에 객투가 벌어져요. 한 8년 동안의 전쟁이 벌어져요. 크고 작은 전쟁이 벌어지면서 그때 원주민들이 이 내려온 사람들에게 손님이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한다라는 말로 객가라는 말을 쓴 겁니다. 그래서 객가 이렇게 이제 이름이 붙여졌고요. 이 거지아연, 이 객가 사람들이 정말 뛰어난 장사꾼들이에요. 다 뛰어난 장사꾼들이어서 중국 최고의 갑부, 중화권 최고의 갑부, 홍콩 재벌인 이가성, 리자청. 이 사람이 이제 광동 여기 산토 조주 사람인데 젊었을 때 열 몇 살 때 홍콩으로 가서 정말 숟가락 하나만 들고 가서 여기서 좀 거부가 된 사람입니다. 어마무시 재산이 많죠. 홍콩 땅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내가 쓰는 돈의 한 3분의 1은 다 리자청 호주머니로 들어간다는 말이 있을 정도거든요. 정말 장사를 잘했고 큰 비즈니스를 했는데 정말 돈을 처음에 팍 그 시작에서 큰 돈을 번 아이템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꽃이에요. 꽃으로 돈 벌었어요.
뭐냐면 조화로 돈 거예요. 플라스틱 공장에 있었어요. 이제 그 노동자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창업을 했는데, 그러다가 우연히 잡지에서 그 조화를 본 거예요. 그래서 이탈리아까지 넘어가서 거기서 그걸 배워와서 플라스틱 조화로 떼돈을 벌고, 그걸 기반으로 성장해서 나중에는 IT 업계, 뭐 지금 뭐 안 하는 게 없죠. 네. 그런 정도로 지금 벌써 90세가 넘었고, 이 사람 연구를 좀 할 필요가 있는데요. 부인이 사촌 여동생하고 결혼을 했어요. 홍콩으로 처음 갔을 때 영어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를 가르쳐주던 사촌 여동생하고 결혼할 때 집안에서 삼촌이 엄청 반대했겠죠. 근데 이제 큰 부자가 됐죠. 근데 그 부를 다 누리지 못하고 부인이 일찍 돌아갔어요. 그리고 단 한 번도 스캔들도 없었고 재혼도 안 하고 지금까지 사는 거예요. 아들놈들이 있는데 아들들한테 물려주려고 하는데, 이게 그 앞에 그 아버지가 아주 좀 어떤 그릇이 크면 그 다음 때는 왠지 좀 이게 아들 셋이 있으면 세 개 합친 것만 아버지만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뭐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리자션이고요. 뭐 이런 뭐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중국 포도주 장비스, 호랑이표 이런 거, 호랑이표 알죠? 이거 만들었던 이 구원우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이런 사람도 있고. 네, 복건성 토루 이제 잠깐 이제 사진만 보면, 와, 이게 이제 이런 토루들이 있습니다. 예, 객가상인들이 여기 많이 살죠. 이런 토루들 방형 있고, 나중에 그 중국 그 문화의 여행 컨셉으로 강의할 때 아마 토루를 한번 하지 싶은데, 뭐 그냥 잠깐 보시고요. 마지막에 진짜 5분 안에 이제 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들은 좀 어느 정도 사람들이 그래도 인식들을 가지고 있고 있는데요. 제가 중국 다니면서 야, 이 사람은 참 알려지지 않은데 굉장히 독특한 상인 문화를 가지고 있고 한번 연구해볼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제가 5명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간단히 소개를 하면, 그 주희가 나중에 그 교육을 하던 주희하던 무이산이라고 있습니다. 복건성의 무이산 옆에 샤메이 고촌이라고 있습니다. 샤메이 고촌에 원래 그 복건성에 있는 차의 주 그 집산지가 샤메이 고촌이라는 데거든요. 샤메이 고촌 고진인데, 이 대홍포라고 하는 굉장히 그 유명한 그 차가 있습니다. 복건차. 이거를 러시아에 있는 발음도 하기 어려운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수출을 하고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추무장이라는 사람인데, 이 복건성에 나오는 대홍포 중에 하나인 육계입니다. 육계를 이렇게 생산하고 있는 무이산 자락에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가 샤메이고촌인데 남쪽으로 이렇게 동남아시아도 갔지만 쫙 이렇게 해서 여기 러시아까지 이렇게 유통을 시킨 추무장이라는 대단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제 상호를 경융호라고 하는 차 브랜드를 만들었죠. 이게 이제 종사인데, 이게 이제 돈들을 벌면 이 추씨 종사거든요. 이 상인들이 항상 조상의 은덕을 생각해서 종사나 뭐 이런 것들을 크게 아주 화려하게 수억 들여가지고 이렇게 막 만드는 거죠. 본보기를 삼고. 네.
한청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한청. 사마천의 고향이에요. 사마천 고향 옆에 당가촌이라고 있습니다. 당이 성입니다. 성. 당시. 당가촌에 여러 사람이 있는데 이 당시 집안 장사하던 사람들이 아까 은고하고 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분은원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주식회사예요. 소위 말해서 기업 공개를 한 거예요. 옛날에. 네? 기업 공개를 해서 주민들에게 다 지분을 나눠줘요. 그러니까 자기가 엄청나게 돈을 벌었을 거 아닙니까? 번 걸 지분 나눠줘서 이렇게 다 배당도 하고. 그래서 마을 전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당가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이게 이제 저택 입구고요. 이게 이제 마을 들어가는 데인데, 이게 이제 분은원에 대한 설명이고요. 관우. 그리고 청나라 말기에 이 당가 쪽 사람 중에 한 명이 과거에서 이렇게 이제 관리가 되고 나서 그 나라에 기여한 공로가 있어서 서태후가 이렇게 하사한 복자입니다. 서태후가 하사한 거 자랑스럽게 이렇게 붙여놨더라고요. 허난성 북쪽에 궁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그 시인, 하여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시인의 고향입니다. 거기에 부근에 강백만 장원이라고 하는 대저택이 있고요. 중원에 살아있는 재물신이라는 별명을 받은 강은괴라고 하는 상인이 있습니다. 강씨 집안이죠. 재신이 될 정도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는 그냥 마윈 지금 한 20년 돈 벌었나요? 여기는 13대에 걸쳐가지고 그 지역의 거상이에요. 강씨 집안이. 이때 강은괴라는 사람이 청나라 가경제니까 한 18세기, 19세기 이 정도 때 가장 큰 돈을 벌었던 시절이고요. 그래서 중원에 살아있는 재물신이라는 칭호를 받는 이 강백만 장원이 있습니다.
이 강백만이고요. 그래서 이 예자를 약칭으로 이걸 허난성, 하남성을 예라고 그러거든요. 예상 이렇게 부릅니다. 하남성 상인을 예상이라고 그러는데 예상의 집안이라는 거고, 이게 이제 대저택, 여기 저택도 엄청 커요. 그리고 돈을 많이 벌었는데 여러 가지 뭐 장사도 하고 차도 팔고 뭐 기타 등등 많이 소금도 팔고 이랬지만 큰 돈을 번 거는 아편전쟁 전후로 그 민란들이 막 일어났을 때 토벌군에게 군수물자를 이렇게 운송하는 이 사업권을 따낸 거거든요. 사업권을 따내가지고 일을 잘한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고, 이 강은계는 더 재밌는 거는 이게 또 유교 상인의 전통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60세 생일인가 회갑대인가 100대 마을 주민들을 다 모아가지고 막 음식 대접하고 막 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탁 일어나더니 모든 사람들 앞에 이 주민들이 이 강씨 집안이 엄청 그 부자니까 돈도 빌리고 뭐 여러 가지 사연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사연, 부채 이런 걸 일시에 다 싹 탕감해줘요. 그래서 굉장히 칭찬을 받는 그런 사람이고요. 그리고 중국 전 역사상 10대 거부에 들은 심만삼, 이 심만삼에 대해서는 그 중국사를 공부한 분들은 가끔 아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강소성 쿤산에 가면 주장이라고 하는, 조우장이라고 하는 강남수향 마을이 있어요. 여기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이 심만삼은 언제 때 사람이냐면 그 주원장 시대, 원나라 말기부터 명나라 초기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주원장의 황궁, 황실 재산보다 더 부가 많다는 소문이 날 정도로. 그래서 주원장이 남경에 도읍을 정하고 성곽을 이렇게 공사를 하잖아요. 그래서 공사를 하는데, 공사를 할 때 그 전에 뭐 여러 가지 주원장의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물자도 공급해주고 군인들에게 무기도 공급하라고 돈도 대고 별의별 여러 가지 많이 하는데, 나중에 성곽을 이렇게 쌓을 때 황제가, 주원장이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앞서서 자랑스럽게 많은 재산을 내가지고 막 이렇게 군사들에게 어떤 뭐 물자도 제공하고 막 이랬거든요. 이거에 눈밖에 나가지고 한 방에 죽을 뻔했는데 귀양을 갔죠. 귀양을 가게 됐고, 이 부자가 그래도 버티는 게 그 상인 정신이 있어서 그 아들들 또 이 대를 이어가지고 그 거의 민국 때까지, 청나라 말기 때까지 사업을 했던 그런 거부입니다.
이 사람도 그 살아있는 제신으로 불리는 거고요. 그래서 조우장, 강남 수향 밑에 가면 족발이 많거든요. 족발. 그래서 신만상 족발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 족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좀 다르고, 우리는 족발을 그 6.25 전쟁 이후에 먹었다고 이렇게 제가 얼핏 들었는데, 중국은 기원전부터 족발을 먹었어요. 그리고 남방, 대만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그 경찰서나 교도소 갔다 오면 두부 먹잖아요. 중국 남방 사람들은 족발 먹어요. 족발. 천하고상 이런 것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마방, 차마고진에 있는 엄자진, 시조우 고진이라고 있습니다. 중국에 가면 저쪽 운남성 지역에 딸이라고 있는데, 대리석 나는 딸이, 거기에 시조우라고 하는 조그만 마을이 옆에 붙어 있고요. 거기에 엄자진이라고 하는 마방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직원, 주민, 이제 청나라 말기 때 이제 그 마방인데 상해에 있는 외국인 선교사를 이렇게 초빙해 와가지고 직원들하고 주민들에게 영어 교육을 시킬 정도로 뛰어난 그런 혜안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상인입니다. 여기 이제 그래서 특이한 걸 제가 이렇게 봤는데, 나무 의자가 되게 예쁘죠. 상인들 집안도 그렇고 좀 큰 집안들 이렇게 결혼할 때 집에 저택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 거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실이 있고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사람이 이제 자는 이제 방들이 이렇게 있는 구조로 세 칸짜리 구조로 이렇게 대충 있거든요. 근데 거실에서 의자 있잖아요. 의자는 부부가 평생 앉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때 결혼을 해서 시집 오는 여자네 집에서 그 의자 두 개를 한 쌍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가지고 와서 평생 앉아야 될 거니까. 그러니까 이 엄씨 집안에 시집 온 어떤 누군가 여자가 시집 온 저게 아내가 허투루 그냥 이런, 죄송합니다. 이런 의자 그냥 가지고 올 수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멋있는 의자들을 가지고 오는 거죠. 이게 이제 혼수예요, 일종의. 예. 평생 앉아야 되니까. 그런 의자가 있어서 너무 이게 강남 일대나 휘주 일대 이런 데 가서 이렇게 가서 보면 모조품일 수도 있지만 예쁜 이런 의자들이 꽤 많아요. 이 엄가대원, 엄씨 집안, 이렇게 막, 이제 공로가 있으면 뭐 지방 장관이라든지 그 나라에서 이렇게 편액들을 하사하는 게 거의 이제 유행처럼 이렇게 돼 있죠. 예. 여기까지인데요. 상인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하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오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조금이나마 중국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혹시 뭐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예, 말씀.
예.
아니 뭐 저 넓은 그 나라 땅인데 중국이 그 언어 소통 문제가 상당히 좀 궁금하다. 사투리랄까 뭐 이런 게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아까 그 지역 소개할 때 원조 방언, 그러니까 제가 북경 살 때도 산서성으로만 가도 이 노인네들, 나이 많으신 분들하고는 대화 소통이 안 될 정도로, 사실 북경 사람들도 북경 사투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 표준어는 정확하게 이야기해서는 북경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열하일기로 유명한 피서산장이 있는 승덕, 열하 쪽 지역에 있던 관에서 쓰는 그 말투를 가지고 표준어를 했는데, 지방마다 사투리가 워낙 많아서 원조 방언을 배우는 거, 듣는 게, 원조 사람 말을 듣는 거는 하늘도 두렵지 않고 땅도 두렵지 않은데 원조 사람 하는 말이 두렵다고 할 정도로 심한 거죠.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죠. 우리가 북경말 아니면 표준어, 그래서 중국은 표준어를 보통화라고 그러는데 보통화가 표준어로 전국에 이제 쓰죠. 젊은 애들은 이제 다 쓰니까 학교에서 가르치니까. 요즘은 몽골 학교도 그렇고 조선족 학교도 이제 소수민족어 안 가르치고 보통어만 가르친다고 해서 난리 나고 이러는데, 지방마다 이 사투리가 너무너무 많죠. 예. 그래서 나이 많은 사람들끼리는 소통이 안 돼요. 그러나 이제는 표준어가 돼서 이 1950년대 막 60년대에 표준어가 제정됐고 글자도 간자체로 전환되면서 이게 쫙 학교 교육을 통해서 보급되니까 지금은 큰 그게 그거는 소통에 어려움은 없죠. 그러니까 이제 방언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상해도 방언이 많거든요. 상해말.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표준어는 过来 이러거든요. 过来 일로 와 이러는데 상해말은 过来过来 이래요. 아, 그게 그거구나 하면 그 다음부터는 아, 过来过来가 오라는 얘기구나 알 수 있고, 또 우회전 좌회전도 상해말은 또 다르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나 이 약간의 성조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사투리가 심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전라도 사투리와 제주도 이 어느 정도는 그래도 감으로 알고 있을 정도는 되잖아요. 예, 그런 정도 수준인데 나이가 한 60, 50대 이상 넘어가는 노인들은 그 표준어를 안 배웠을 거 아닙니까? 일부러 배우지 않으면 안 배운 사람하고는 소통이 안 되는 거죠. 중간에 아들이 통역을 해준다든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뭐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네, 아무튼 뭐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또 이렇게 자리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